야, 아니 네 명이서 이 앞에 있는 걸로 이름을 해가지고.
아, 야, 너 진짜 똑똑하다.
어? 탕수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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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탕수육. 짜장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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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장면. 중앙, 중중, 중중.
나는 탕수육.
나는 짬뽕.
난 비빔밥. 나는 짜장면이네.
그라운드.
성화부터 시작.
비빔밥 넷.
비빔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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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빔밥. 비빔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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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빔밥.
짬뽕 둘, 짬뽕, 짬뽕, 비빔밥 셋, 비빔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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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짬뽕 넷, 짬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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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빔밥 넷, 비빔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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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짬뽕 둘, 짬뽕 둘.
안 들렸어, 안 들렸어. 안 들렸어,
아, 했어, 했어.
안 했어, 아 했어, 했어.
야,
아, 진짜 했어. 아니, 나 진짜 했어.
아니 너는 왜 팀킬을 해?
아, 나, 아, 잠시만.
야 이거 너가 너가 억울할 게 아니고 너가 잘못한 거야.
진짜 이해했어.
넌 너의 이름이 뭐야? 비빔밥이지. 어. 비밥, 비밥 이렇게 하면 안 되지.
말을 비빔밥, 비빔밥, 비빔밥.
비빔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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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어, 되네. 되네. 되네.
먹자, 먹자, 먹자. 먹자, 먹자, 먹자.
어, 그래.
진짜 꼴 보기 싫다 근데.
아니 근데 이쪽 팀 양이 좀 많지 않나?
아, 다 먹을 수 있습니다.
아, 다 먹을 수 있어. 먹을 수 있어.
산, 산이랑 여상이 괜찮아? 맛있어?
네, 맛있어요.
맛있어?
단무지 맛있네요.
내가 보기엔
맛집 많네요.
아니 근데 사실 오늘 약간 산이 노래 한 소절 듣고 싶긴 한데.
어.
어, 보컬이 명품 보컬이니까, 그지?
그러니까 또 너무 좋으니까.
아, 장난 아니지.
산이 노래 한 소절 딱 들으면은 그냥 어차피 여기도 양 많은 것 같은데.
그러니까 나눠 먹으면 딱 될 것 같은데.
딱 나눠 먹으면 딱 맞을 것 같은데 이게.
Is it too late now to seem sorry?
어, 좋은 선곡인데?
More than like 짜장면.
오, 오.
오케이.
오.